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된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 앞에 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이 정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요 증거요 기쁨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기쁨이요 소망이요 능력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하나님 범사에 감사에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고 말씀을 나눌 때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요즘 우리 학생들이 그 수업하는 방식은 발표하고 또 함께 연구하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이제 미국식 교육이라고 하죠. 아이들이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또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아이들이 스스로 고민하고 또 내 고민만 내 생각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옆 사람의 생각도 듣고 그것을 또 맞춰가고 또 어떤 것이 더 좋고 또 올바른 것인지 연구하는 방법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물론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수능을 준비하기 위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 교육이 좀 분명히 좀 한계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학교는 아직도 이제는 조금씩 더 바뀌고 있는 것을 좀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선생님들이 질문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누가 대답을 하고 누가 생각을 해야 될까요? 학생이 스스로 생각하고 또 연구하고 궁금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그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 뭐 가르쳐주는 틀과 어떤 그런 부모님이 알려준 어떤 그런 틀 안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해보고 질문을 던져보고 또 그래서 어떤 생각이 있는지 서로 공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아이가 스스로 입을 막아버리면, 스스로 고민 안 하고 생각을 안 해버리면 이게 뭐 도저히 이 대화가 될 수 없는 것이고 연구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이 있어도 스스로 고민하고 연구하지 않으면 성장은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의 성장, 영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인생에 대한 고민이 있고 신앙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죠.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참 많은 고민과 염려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존재 자체에 대해서 고민하고 나는 어디서부터 어디로 왔는지, 나는 이 땅에서 왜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고민들이 쭉 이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민을 가지고 누구 앞에 나아가야 될까요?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는 이 질문들이 또 여쭤보는 믿음의 자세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큰 고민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서 위대한 성장을 이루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죠. 우리 1절인데요. 다시 볼까요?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바리새인은 뭐 율법적으로, 그러니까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읽는 데에서는 뭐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죠. 뭐 어릴 때부터 정말 이 율법을 달달달 외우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뭐 그가 율법의 행위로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죠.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을 어떻게든 지키기 위해서 철두철미하게 교육을 받았고 그렇게 살도록 합니다. 기도, 헌금, 금식, 뭐 그 율법적인 행위에서도 정말 훌륭한 행위들을 하는 사람들이죠. 물론 주님 보시기에 가식적이고 외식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본질이 없고 껍데기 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죠. 그것이 물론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인정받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유대인 사회에서 지도자였고 또 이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회에는 70명으로 이 70명의 장로요 지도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었고, 또 이것은 의결을 결정하는 뭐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 같은 역할도 감당했던 이 최고 권위를 갖고 있었던 공의회입니다. 이 모든 이 유대인 중에 이 70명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였고, 아마 많은 이 권력과 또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고 종교적으로 볼 때도 뛰어난 어떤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온 거죠. 그 찾아온 이유가 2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러니까 일단 뭐 밤에 온 이유는 그가 가지고 있던 신분 때문이죠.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예수님을 만난다는 건 굉장히 좀 불편한 일이었고, 또 이 바리새인들과 가식적인 삶을 사는 외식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강력하게 비난을 하셨고, 또 이들을 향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바로 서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종교적인 위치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보면 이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고 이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이 니고데모가 당연하게 밤에 찾아왔던 건 사람들이 알아보지 않고 또 사람들이 인식하지 않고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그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 와서 하는 질문은 우리가 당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알겠다. 그러니까 아직은 주님이다. 그러니까 어떤 그런 이 메시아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시다. 이렇게 받아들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대단한 일을 하고 있고 보니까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을 이가 볼 때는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 같은 느낌은 분명히 있는 거죠. 그렇게 판단해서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표적을 보았지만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이 건강한 공동체가 있지만 사람들은 이 교회의 본질을 보지 않으려고 해요. 교회의 본질은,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부터 저는 이제 이 우리의 트라우마나 상처를 고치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 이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언약 공동체의 입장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본질적인 의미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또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교회의 본질적인 의미를 쳐다보지 않죠. 세상의 뉴스가 되는 그 뉴스거리에 대해서 집중하게 되고 또 본질이 아닌 것에 집중하게 돼요. 실제로 교회 안에 있지만 교회 안에 중심에 또 신앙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허다하게 많이 보게 됩니다. 마치 그런 거죠. 근데 니고데모는 그게 아닌 것을 점점점 느끼게 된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아니 유대인들이, 어떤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비난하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본질적인 것은 그게 아닌 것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사실을 왜곡하지 않으려고 했던 겁니다. 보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어떤 그런 기적들, 소문들이 아니 이거는 도저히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느끼고 깨닫게 된 것이죠. 게다가 예수님을 믿었던 이 유대인들 당시에는 메시아를 대망했어요. 왜냐하면 로마의 압제를 받았기 때문에 이 로마의 압제를 이기고 이 유대인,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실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대망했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메시아가 언제 오실까? 그분을 알아볼 수 있을까? 근데 보니까 사람들이 다 부인하지만 니고데모가 볼 때는 예수님은 확실히 다른 존재인 것을 알게 됐던 거죠. 그리고 기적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진짜 메시아일까? 라고 하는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궁금한 것도 생기고 무엇도 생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이 되고 힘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지금 니고데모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소문을 듣고 또 그 이야기들을 봤을 때 이건 직접 만나서 내가 이 궁금증을 풀어봐야겠다라고 하는 도전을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이 둘째 이야기를, 탕자 이야기를 나눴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그냥 그가 그대로 생각만 있었으면 그는 아버지를 만날 수 없었을 겁니다. 근데 그가 그런 감정을 느끼고 그런 회개를 하고 나서 아버지께 돌아가야지 했을 때 이에 일어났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가 좋은 생각 못 할까요? 우리가 뭐 올바른 생각 못 할까요? 여러분, 그것을 개선하고 행동으로 옮긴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움직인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서론에 말씀드린 대로 요즘같이 좋은 교육 환경에 있는데 스스로 대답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으면 이 아이에게 어떤 교육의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고민해야 되죠. 우리 성도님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죠. 누가 기도를 대신해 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대신 찬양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니고데모가 이렇게 밤중이라도 찾아왔다라는 건 굉장히 큰 발걸음이에요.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아주 훌륭한 선택이죠. 그리고 주님은 이에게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세요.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른다. 니고데모 너에게 말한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러니까 거듭이라는 건 다시 태어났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니고데모 생각, 다시 태어난다는 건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는 것인가? 이 거듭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어려운 이야기인 거죠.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럼 예수님, 이렇게 내가 늙었고 내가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태어날 수 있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 다시 태어나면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야 됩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그에게 알아듣기 어려웠지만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말씀을 하세요. 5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거듭난다라고에 대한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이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 그래야 거듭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물은 뭘까요? 우리가 보통 이 물을 세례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죽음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죽지 않고 나를 부인하고 나를 완전히 없애고 주님으로 채워지는 진짜 이 세례를 받는 그 모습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성령으로 체험되어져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정말 믿고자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제 뒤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뒤로 한다는 게 뭘까요? 정말 우리는 죽은 것과 같은 것이죠. 과거의 것, 하나님 알지 못했던 모든 것들은 이제 과거로 돌아놓고 이제는 그것이 죽은 것이 되고 이제는 새로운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거듭나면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됩니다. 그 영적인 눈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성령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우리 귀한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님들, 영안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그 영안은 성령입니다. 어떤 똑같은 문제를 들여다보더라도 여러분 성령으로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문제의 현상들이 일어날 때 여러분 내 가치와 내 능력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으로 거듭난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천국의 백성, 믿음의 백성들이 거듭난 믿음의 백성들이 되는데 바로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과거의 습관, 악습, 옛 모습을 다 이 세례와 또 물로 완전히 씻겨내리고 그리고 성령으로 완전히 채워져서 우리의 시각과 판단과 생각과 고민과 모든 바라보는 것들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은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물로 인해서 세례를 받듯이 완전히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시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의 비둘기가 임재하셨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옛 자아를 흘려보내고 영의 눈뜬 자가 되었을 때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존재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죠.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교회를 향한 시각은 분명히 우리는 다른 거예요. 그저 우리는 교회의 앞들만 밟고 세상의 가치로 교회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더 생각드는 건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을 구걸하는 것으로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그 영광을 인간의 모습으로 이 가로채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목사가 그럴 때도 있고 성도가 그럴 때도 있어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교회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교회의 성도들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공동체죠. 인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력으로 하면요, 결국 그 인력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우리는 성령으로 일을 이루시는 사람들입니다. 저도 제가 가깝게 있는 교회 중 하나가 계속 뭔가 인력으로 그 문제들을 풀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선배들을 만나고 의견을 나누고 뭐 어떤 문제들을 나눠서 얘기를 나누는데 결국은 그 문제 때문에 계속 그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풀어봤던 그것 때문에 계속 걸림돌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 시각으로 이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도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우리는 바람의 존재를 느낍니다. 바람의 실체는 눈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시원하게 불어서, 요즘은 이제 찬바람이지만 찬바람이 불어서 흐르는 땀을 식혀주고 추위를 주기도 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와 같은 거죠. 거듭난 사람은 본인이 먼저 느끼고 주변 사람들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아, 달라졌구나. 아, 거듭났구나. 예전에는 육체의 눈으로만 보더니 이제 영의 눈으로 보는 거구나. 육체로만 판단하더니 이제는 영적인 판단을 하는구나. 이제는 옛 자아가 떠나갔구나. 이제는 성령님을 따라 살고 있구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성숙함이고 이 새벽에 기도하는 성령의 충만한 존재들이 되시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거듭난 존재로, 니고데모가 그런 질문을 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고 힘이 있어도 결국 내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 고민을 가지고 왔으니 예수님의 이 놀라운 질문에 대답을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이 요한복음 3장에서 어떤 말씀이 나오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진수가 누구의 질문을 통해서요? 니고데모의 질문을 통해서 나온 거죠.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거듭난 눈으로, 거듭난 삶으로 그렇게 존귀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거듭난 존재요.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변화된 존재요. 우리 교회가 정말로 성령의 충만한 교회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존재로 그렇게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여 주시고, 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사람의 어떤 그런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성령의 충만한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크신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오늘도 그렇게 믿음의 질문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백성들 되기를 소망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